나무 백양극락도사시불천원. 나무 백양 저변망령 일로왕보살. 나무 백양 법률주 양대보살 마하살. 그 대한민국 극기복내 청정도량 신원적 영가여 생종아철에 사양아처고 생야일편분계 사야일편분멸 분자체 본무실 생사 그래 여겨연 도규일물상동로 다면불수 생사 영가여 환외드 다면자 일물마 아유일관경 불인지목성 정계무일자 상방대강명 사대강리 어몽주 육근 육식 불내고 욕식 불주회광처 일락서산 월출동 달봉 한난기가인무 그 사바세계 남섬부주 해동대한민국 극기복내 청정도량 금일봉 정합동제 서량단전 위령제자 행효자 효녀 효부등 복의소천망령 영가여 생군무생 멸본무멸 생멸본화 실상상주 영가여 반외드무 생멸조 일구마.
영원담즉 무구무근 묘체원명 하생하사변시서가세존 마가름관지 시절 달마대사 소림면벽지 가풍수이 내려나척 곽시상부 총령도중 수유청리 영가여 환외드 담저 원명저 일구마 부왕은 연년 시청멸 영여야겨해덕 돈정급신영멸기요 기홍미연 성불실력 장법까지 부처향단수화묘공 정오무생일심봉청 법성원융이명이상 대적삼매본자구족지연불각심동천차 수억간보 윤회제치 금일제자 북이 영가여 영가위주 상세 선망 광급 부모다생사장 누세족친 시리망명등 가열명영가 위국절사 중이장졸등 가열명영가 동상동아 무변법계 유주무주일체 고온불자등 가열명영가 경급법계 사원삼류일체 유정무정애온불자등 가열명영가 원성삼보내의 향단 동전법공 달본 환난기가인모 양화처 승리유도 연농상 보천법의 선열매 만유유정 강도랴 영탈유도 도정방 고하일심증내 승리유도 연농상 보천법이 선열매 만유유정 강도량 영탈유도 도정방 고하일심증내 승리유도 연홍상 보천법이 선열미 만유유정 강도랴 영탈유도 도정방 고하일심 기명정내.
달군 한넌 기가인모 우상계 부모상계자입 열반지 온문월 고해제장 시구로 일체제불인차계고 이열반 일체중생 인차계고 이도구해니라. 영가여 금일 형탈 근진 영식 동로 수불무상 정계 하행여야오 영가여 급파동년 대천국의 수미 그의 마멸무여 하왕자신 생노병사 우비곤내를 능여원니야 영가여 발모조치 비유 근골 순회구세 개개어찌 타체 농열진의 연말 담노정기 대소별리 개개어수 난기 기와동전 기풍하야 사대강리 금일망신 당대아처 영가여 사대흐가 비가에서 여종무시레 지우 금일무명연행 행연식 식연명색 명색연 유기유기변 촉촉연수 수연내 연치 지연유 유연생 생연노사 우비고내한나니 무명멸저 행멸 행멸저 식멸 식멸저 명색멸 명색멸저 육인멸 육인멸저 총멸 총멸저 수멸 수멸저 애멸 애멸저 진멸 지멸저 유멸 유멸저 생멸 생멸저 노사우비곤내멸 하나니라. 제법종 본래 상자 정멸상 불자행도인 내세 득자 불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정멸위라 검수유산 계시 허마약견재상비상 즉견열애니라.
달본 환난기가 인모 오방든 나무 동방 마늘 청유리 세계 약사열애불 달본 환난기가 인모 나무 남방 환내저 유리 세계 보성열애불 달본 환난기가 인모 나무 서방 극락 배유리 세계 아미타불 달본 환난기가 인모 나무 북방 무허유리 세계 부동전열애불 달본 환난기가 인모 나무 중방 화장왕 유리 세계 비로자나불 달본 환난기가 인모 금일 신난저 영가 원왕생 원왕생 원생극락 견미타 횡목마정 수기별 달본 환난기가 인모 금일 신난저 영가 원왕생 원왕생 원제미타 회중자 수집양화 상공양 달본 환난 기가인모 금일 신난저 영가 원왕생 원왕생 원생화장 연하계 자타일시 성불도 달본 환난 기가인모 원하신난저 영가 원왕생 달본 환난 기가인모 금일 신난저 영가 나무백양 용화의 상불보살 나무백양 용화의 상불보살 나무백양 용화의 상불보살 달본 환난 기가인모 금일 신난저 영가 심즉 불야 불즉심 금선대로 서방인 금동옥녀 저병송 천불만조 어번신 발선경축제거모 요지첨자만팔신 만선보살계공수 탈각비승 작선인자 달곤 한난 기가인모 안공정과 천작증 구연 칠조요정문 영영제천연니어 위구위민호법진 모전기도 신통연 금수산하 환연신 달본 한원 기가인모 궁금서세기천그 창연응모 누습금 감당음화 개덕정 초야비누에엄 호천마응 망위의 무해지감 음용심 백고두 모련나 용화회상 재담신 달곤 한난 기가인모 서방저된 요집안 보무성치미료선 금동옥녀 저병소왕 천신지계 호가전 달각비승 삼계외 초생용사국품년 승몽승모 유명사 모봉천작 천불은 달곤 한는 기가인모 경유남천 문전과 삼강구구 삼본 팔대금강 개공수 만손보살대소환 선의운의 수대사 경장옥의 길삼천 회어군득은동에 향리칭년 유선근 달곤 한는 기가인모 의범죽간 수천고 상부교자 극근건 삼종사덕일인시 영보곤정교문년 풍체자주 금별세 조목계 누비연 유망이계 선수양 용화외상 대단원 달곤 한난 기가인모 팔대금강계공수 만발양연 극락궁 금동옥녀 저병송 공가원만 천작증 기가인모 유빙정 삼관구구 험마ಪ್동 달곤 한는 기가인모.
삼관보주 조왕무 도성득비양청홍 소요초출삼계외 법신불유행중 작계금강지안 연기반야상등명 달곤 환난기가인무 금일신는저 영가 달곤하는 기가인무 달곤하는 기가인무 달곤하는 기가인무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원계공도일체고해사리자색분리공공분리색색즉시공공즉시색 수사행시 억부요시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 지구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한이 비설신리무색성양미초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무지영무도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의 무가의 고무요 공보원리 전도몽산 구경열반 삼세지불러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육다라 삼맥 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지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호구설반야바라밀다주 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 승아제 보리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 승아제 보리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보리 사바. 미륵진경 불설미륵 구구경 미륵아세불비경 영보제로 영산지 천마인증고삼성 낙지중원 삼성지 대종사천왕도심 천진수은괴성화 등대시제 점신병 울레진계 무기도 천하신계 불안영 친제인천중화모 구련승교기상성 전화노모 수금손 수원영화 지구동 남부양그연종소 오는고책 제중앙 노모강화 통천교 무영산전대합동 영하요산기가그 진염당내 미륵교 용심진염불내구 다타금년급조생 인식수레 백양자 향하점출불성간 매일지심상진염 삼재반란불내치 요당성불근래배 상지총명지예심 유청사의 노설은 노전의마 연무생 노모강화진천저 용심진염유신도 만천성두도아세 오방열선나천고왕 각방성왕래대호보사영관사즉청 삼관자비대제주 사제천조 구중생 구고천존내구세 진전문보아제신 팔대금강래오보 사위보살구중생 길령 36은장 오백영관김수근 부조미륵성대도 보양아득안영 북방진무의장수 청금홍발연신동 차기주기자일월 두정삼나실고송 위진북방 위수수 독청제아 개가병 탁구은임양안여 화광낙지와 위진 사해용왕 내주도 각가상운 그등공 시방천병오벌가 고미르 그성공 공양여도 예가그 전도 미륵존 무왕칭영기야생 수봉남연기정종 래왕조화 진언주 천하당내 대장교 영하타녀 상진년 사신불감내관신 진념일편 신통대 진념양편득조생 진념삼편신계바망양사마화위진 수지금내 심노교 연기진원 기불영. 나무 천원태부 아미타불. 금일신난자 영가 달분환원 기가인모 달분환원 기가인모 달분환원 기가인모.